역시 뉴욕 경매가 가장 메인이고요. 그 중에서도 이브닝 세일이라고 저녁에 하는 경매는 엄선되고 비싸고 정말 고퀄의 작품만 출품되기 때문에 한국 작가의 작품이 크리스티 뉴욕의 이브닝 세일에 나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.
음. 그래서
십구 다시 육 다시 칠십일이라고 써 있고요.
네, 작품 번호 같은 경우에는 이백육 번입니다.
맞습니다.
그래서 이 작품이 혹시 얼마에 낙찰됐는지 아실까요?
수수료 포함해서 환율이 매일 다르지만 한 백오십억 정도? 네네.
와, 진짜 역시 김환기가 대단하긴 하네요.
네. 네네. 그 guarantee bid라고 그래서 김환기 선생님 작품만은 백억 원의 낙찰을 약속받고 출품해 준 거예요.
네.
그만큼 어떻게 보면 크리스티에서 너무 내주세요, 출품해 주세요라고 한 거죠.
음, 네.
네, 결국 백이십오억까지 갔지만 백억 원의 시작가에는 낙찰되는 걸 약속받고 출품됐다는 거를 아셔야 됩니다.
네.
그러니까 대접받은 거죠.
어.
초대받은 거죠.
음.